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, 앵글 잡는 법은 다양한 앵글을 갖다가 다양하게 찍어 보셔야지 가장 자신한테 그 최적화된, 그 자기가 필요한 사진에 최적화된 사진을 갖다가 만드실 수가 있고요. 렌즈 선택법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렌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필요하신 것들이 마이크로 렌즈, 인물 촬영, 제품, 음식, 주얼리 모두 두루두루 다 골고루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게 마이크로 렌즈입니다. 자, 그리고 초점 맞추기가 있는데, 여러분들이 그 조명을 사용해서 초점을 맞추시다 보면은 여기 지금 보면은 모델링이 굉장히 밝아요. 저도 아침에 잠깐 여기 그 홍보팀이 촬영을 해달라고 해서, 네, 홍보팀이 촬영을 해달라고 해서 촬영을 했었는데, 여러분들이 그 지금 입고 있는 옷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무늬가 없는 것들이 있죠. 무늬가 없는 것들은 그 옷의 질감의 콘트라스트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 카메라가 오토포커스를 맞추지 못합니다. 그럴 땐 이제 수동으로 초점을 맞추시거나 그 오토포커스 맞추실 때는 아까 저 같은 경우는 간단한 잡지, 얇은 잡지나 전단지를 갖다가 피사체 앞에다가 딱 놔두고 초점을 맞춘 상태에서 싹 빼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초점이 굉장히 중요해요. 조리개를 아무리 조여도요, 초점을 맞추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하시면요, 사진이 상당히 좀 힘들게 나옵니다. 예.
그림 카드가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.
예. 그 콘트라스트가 없으니까요. 이게 가장 좋은 게 글씨 있죠. 글씨가 이제 큰 글씨들이 있는 그런 전단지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을 갖다가 앞에다 두는 게 가장 좋아요. 카메라는 그 오토포커스 방식이 콘트라스트가 강한 데서 그 초점이 다 잘 맞습니다. 그래서 초점을 맞추실 때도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보면 경계선의 차이가 있잖아요. 이 경계 부분에다 초점을 딱 맞추시는 게 가장 정확하게 맞아요. 예. 여기다 초점을 맞추시면은, 예, 초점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정확하게 안 맞습니다. 여기다 맞추셔도 마찬가지고요. 예. 경계선에다가 맞추시는 게 가장 정확하게 맞춰져요.